노인의 신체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비가역적인 방향으로 진행된다. 노인의 공통적인 신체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질병이 발생할 경우 급격하게 상황이 악화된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노인의 심리적인 특성은 불면증, 식욕부진, 기억력 저하, 체중 감소, 흥미와 의욕 상실, 우울증 경향의 증가. 우울증 경향이 있는 노인에게서 나타나는 특성은 기억력이 저하된다. 사회적 활동이 감소하고 타인과 만나는 것을 점차 기피하는 경향이 나타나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 내향성의 증가. 일의 결과를 중시하고 질문이나 문제에 대해 대답을 할지 망설이거나 하지 못하며 매사에 신중해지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 조심성의 증가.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적인 태도나 방법을 고수하고 매사에 융통성이 없어지며 새로운 변화를 싫어한다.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 경직성 증가. 자신이 지나온 일생의 여러 요인들을 떠올려본다. 실패와 좌절에 담담해진다. 다가오는 죽음을 평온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 요양시설에서 대상자의 가족에게 집에서 쓰던 물건이나 가족사진을 가져오게 하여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도록 돕는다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 중은 뭘까요? 애착심. 자신이 이 세상에 다녀갔다는 흔적을 후세에 남기고자 한다. 자신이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인정받고자 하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 뭘까요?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 노화로 인한 노인의 심리적 변화로 옳은 것은 의존성의 증가. 노인의 사회적 역할 변화로 인한 사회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복합적이고 만성적인 질환으로 사회적 관계가 위축된다. 현대사회의 노인과 가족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귀여운 자녀와의 동거가 줄어들면서 혼자 사는 노인이 늘고 있다. 현대사회에서 나타나는 노년기의 가족관계 변화로 옳은 것은 부부간의 관계가 동반자로 전환이 된다. 배우자 사별에 대한 적응 단계 중 노인이 처음으로 경험하는 정서적 반응은 상실감. 노인이 죽음이라는 현실을 보다 잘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상황은 배우자 사별. 노인이 적응하기 어렵고 심한 고독감을 느끼게 되는 상황은 친한 친구의 죽음. 노인 부모가 자녀와 근거리에 살면서 부양을 받는 가족 형태는 수정 확대 가족.
노인이 되면 나타나는 대표적인 네 가지 고통 중 옳은 것은 무의. 현대사회의 가족관계 변화와 노인 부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공적 노인 부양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노인 부양 문제의 해결 방안으로 옳은 것은 사회와 가족이 협력하는 공적, 사적 부양이 모두 필요하다. 노인 부양 문제의 해결을 위해 노인의 개인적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사회교육 프로그램 참여. 노인 부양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 옳은 것은 사회보험제도를 통해 세대통합을 증진한다.